자, 안녕하세요. 아침밥 공부의 갓코치입니다. 자, 학교 시험 대비 교과서 본문 독해, 자, 영어 비상 홍민표. 자, 이번 시간은요, 오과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본문 공삼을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이제 그 구조되는 이야기를 이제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죠. 자, 봅시다. 오늘 이제 보시는 이제 첫 번째 문제 이렇게 시작하죠. On October twelfth가 되겠죠. 여러분, 날짜를 읽을 때는 이제 그 기수가 아니라 서수로 읽어주셔야지만 첫 번째 날, 두 번째 날 이런 식으로 읽어주셔야 돼요. 이거 October twelve라고 하면 안 돼요. twelfth, twelfth가 되게 되겠죠. 자, 시월 십이일에 라는 얘기 되겠죠. The first rescue work, uh, the first uh, rescue worker, uh, worker. 아, 요즘 발음이 왜 이러니? Was sent down to the miners uh, who greet, uh, who greeted him uh, with nervous relief가 되겠죠. 시월 십이일에 the first rescue worker가 뭐냐? 첫 번째 구조 이제 구조 작업자라고 하면 되겠죠. 어쨌든 구조 대원이라고 할게요. 구조 대원이 was sent down이 되겠죠. 어, sent 아, downward 하면 아래로라는 얘기 되겠죠. 이제 아래로 누구에게, 즉 그 아래쪽으로 누구에 아래쪽으로 누구에게 내려갔다. 그렇죠. 이 그 광부들에게 내려갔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 광부가 어떤 광부들이냐면 이제 어떤 광부들이냐면요. Who greeted him, 그에게 인사를 했다는 얘기 되겠죠. 뭘 가지고요? With nervous relief, 초조한 안도감이라는 얘기죠. 초조한 안도감으로라는 얘기 되겠죠. 즉 이러한 감정을 가지고라는 얘기 되겠죠. 이러한 기분을 느낀 상태에서 이러한 이러한 심정을 가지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초조한 이제 뭐냐 초조한 안도감을 가지고 그에게 인사한 인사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거는 일종의 계속적 용법으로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콤마가 땅 찍혀 있는 이유가 괜히 있는 이유가 아니게 되겠죠. 광부들에게 내려갔고 이제 광부들에게 이제 내려 보내졌고 그 광부들은 뭐라는 얘기죠? 이제 초조한 불안, 이제 초조한 이제 안도감으로 그에게 인사를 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자, 근데 아, 일단 좀 더 문장 보고 나서 얘기를 하죠. Soon, 곧바로 이제 곧 이어서 the first trapped miners uh, was ra- uh, miner was raised uh, to the surface가 되겠죠. 자, 첫 번째 그 갇혀 있던 뭐다? 그렇죠. 여러분, trap이라는 말은 함정이라는 뜻의 명사도 있지만은 뭐죠? trap 하면 이제 무슨 함정에 가두다, 함정에 빠뜨리다라는 뜻도 있게 되겠죠. 동사로서요. 그래서 요 이제 그 동사를 과거 분사한 케이스가 되겠죠. 그래서 함정에 빠진 이라는 얘기죠. 즉 가, 어디에 갇힌 이라는 얘기죠. 어, 그 갇힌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 첫 번째 광부가 뭐라는 얘기죠? Was raised to the surface. 즉 위쪽 지표면으로 올려졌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one by one, uh, the uh, one by one 한 사람씩 the miners were brought up in the capsule to see the sunlight가 되겠죠. 그렇죠. 이 한 사람 한 사람씩 광부들이 brought up, were, uh, were brought up 하면 이제 위로 끌어올려졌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캡슐 안에서요. 그리고 마침내 뭐 한다? See the sunlight. 즉 그 햇빛을 볼 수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러분 이 부분에 좀 집중을 해봅시다. 특히요. 일단 이 부분까지를 좀 종합을 해보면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주의하셔야 될 게 다 잘 보시면은 여기도 수동태가 쓰였죠. 그리고 이건 이제 이 사람들이 한 거니까 이건 이제 능동태가 되겠죠. Trapped miners니까는 이제 그, 그 사람들이 갇힌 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지들이 막 지가 알아서 막 가, 지가 알아서 막 자기네들을 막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매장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어떻게 갇힘을 당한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과거분사로 수식을 해주고 있게 되겠죠. 그리고 요 문장의 동사도 이제 이 뭐냐 수동태를 이루고 있죠. 그리고 여기도 심지어 이제 수동태를 이루고 있죠. 이 사람들이 올라온 게 아니라 올려진 거니까는요. 우선은 이 문장 안에서 지금 여기까지의 문장 안에서 이제 수동태가 상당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능수동 구분하는 문제를 여러분이 좀 대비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능수동 구분하는 문제는 반드시 여러분 뭐다 논리적으로 해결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는요. 그 다음이 뭐다? 문법적으로 해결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문법적으로 해결하는 것은 좀 다소 어려울 수도 있어요. 문법적으로 해결하시려면은 기본적으로 동사의 자타동사 관계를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녹록진 않습니다. 근데 논리 관계, 쉽게 말하면 이게 해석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근데 제가 굳이 논리적이라고 말씀드린 거는 우리가 해석을 하다가 자칫 잘못해서 해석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이 사람들이 맞아 맞아 이 사람들이 내 내려 보내지고 나서 이 사람들이 인사를 하고 아 여기서 갇혀 있던 사람들이 위로 끌어올려졌다 이런 식으로 이 논리적인 이제 그 뭐가 되겠죠? 사건의 이제 이 전개 순서라고 하는 거죠. 전개 과정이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을 좀 해보시고 능수동 관계를 여러분이 좀 구분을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부정사의 이제 부사적용법은 상당히 여러분 좀 보기 그렇게 자주 볼 수 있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뭐 매우 드물거나 뭐 희귀한 문법은 아니고요. 자, 이 사람들이 끌어올려졌다라는 얘기죠. 일단은 이제 캡슐 안에서 캡슐 안에 넣어서 이제 위로 끌어올려졌으면 그 결과 이 사람들이 뭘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이제 지표면으로 올라온 것이니까 마침내 뭐 할 수 있죠? 그렇죠. 햇빛을 보게 된 케이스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건 지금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서 무슨 의미가 된다? 그렇죠. 결과의 의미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보통 여러분이 이제 교육과정에서 가장 많이 보시게 되는 부사적 용법은 목적의 의미로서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도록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장 많이 보시게 되겠지만 그냥 이것도 그냥 어 뭐뭐 하기 위해서 위로 끌어올려졌다. 말이 좀 이상하죠. 아, 위로 끌어올려지고 나서 그 결과 뭐 했다? 그렇죠. 햇빛을 마침내 보게 되었다. 이런 식의 논리 관계가 좀 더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부정사의 부사적용법 중에서 결과의 의미에 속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 잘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만약 학교 선생님이라고 그러면 시험 문제를 이거는 조금 여러분의 학습 차원에서 이 부분의 문장을 보여주고 나서 뭐란 얘기 되겠죠? 이것과 같은 용법으로 쓰인 문장을 고르시오. 이제 다른 종류의 이제 다섯 개의 문장을 좀 더 주겠죠. 이제 to부정사 여러 가지 용법으로서. 근데 이건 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계속 보도록 하죠. 자, upon leaving the capsule, uh, each miner was enthusiastically greeted, uh, but they could not see their families right away. 되겠죠. 자, upon ing, on ing라고도 보통 하죠. upon ing, on ing 똑같은 말이에요. 뭐뭐 하자마자라는 얘기죠. Leaving the capsule, 즉 캡슐에서 이제 나오고 나자마자라는 얘기죠. 이제 각각의 광부들은요, 아주 그냥 열광적으로 인사했다라는 얘기죠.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제 그 땅 속에서 그냥 막 몇, 몇, 몇십 일씩 거기 있다가. 그러나 they could not see their families right away. 곧바로라는 얘기죠. 곧바로 바로 가족들을 볼 수는 없었다라는 얘기겠죠. 왜 그랬을까요? They had been trapped for so long that their first priority was to get medical attention 되겠죠. 자, had been trapped, 즉 뭐뭐 해 뭐뭐 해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냥 이건 이제 과거 완료로 쓰기보다는 일종의 기간을 나타내고 있는 시간 부사어가 있으니까 이제 언제부터 언제까지 뭐뭐 한 상태였다, 뭐뭐 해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완료 시제로 써주시는 것이 좀 더 맞겠죠. 그래서 이 과거 완료 시제를 써준 거예요. 과거 완료 시제의 수동태를 써게 되겠죠. 그들이 너무 네, 아주 오랫동안 갇혀 있어서라는 얘기죠. 갇혀 있었더래서 그 결과 뭐 해야 될 말이 됐었다. Their first priority, 그들의 최우선 과제는 뭐였다? 뭐 뭐 하기였다. To get medical attention이라는 얘기죠. 즉 치료를 받는 것이 우선이었다라는 얘기죠. Medical attention이라는 말이 의료적 주의라는 뜻이긴 하지만요. 직역으로 따지면요. 이 get medical attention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치료를 받다. 의학, 다시 말하면 의료 뭐라 해야 되죠? 그렇죠? 의료 치료, 의료적으로 치료를 받다라는 이제 일종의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이건 공식으로 상당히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요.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뭐 의료적 주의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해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냥 치료를 받다라는 얘기죠. Get medical attention, medical treatment 다 똑같게 되겠죠. 그렇죠? 이건 그냥 so that 구문이죠. 결과를 나타내는 so that 구문이죠. 너무 뭐뭐뭐뭐 해서 그 결과 걔네들이 이렇게 해야만 했었다. 이렇게 하는 것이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루이스, 어, 얼, 어, 이 사람이 뭐라고 읽어야 되죠? 울주아라고 읽어야 되네요. 얼주아라고 읽어야 되겠죠. 어쨌든 루이스라고만 할게요. 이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은요. Who had taken a major role as a democratic leader uh, while underground was the last one to come up to the surface uh, on October thirteenth가 되겠죠. 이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냐면요, 이 콤마 콤마 찍고 이 사람을 수식해주는 삽입구가 하나 들어가 있죠. 우선 얘를 잠깐 배제해놓고 그냥 기본적인 내용을 좀 볼게요. 루이스는요, was the last person, last one 되겠죠. 여기서 one은 사람을 얘기를 하게 되겠죠. 그렇죠. 가장 마지막에 나온 사람이었다라는 얘기. 가장 마지막 사람인데 뭐 하는 가장 마지막 사람? To come up to the surface가 되겠죠. 즉 지표면으로 올라온 가장 마지막 사람이었다. 언제요? 이제 시월 십삼 일에 아니죠. 시월 십삼 일에 그 지표면으로 이제 올라온 가장 마지막 사람이었다. 앞에 있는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The last one을 수식해주는 부정사 형용사 용법인데 이 루이스가 또 어떤 사람이냐면요. had taken 이래겠죠.
이제 과거 완료 시제를 썼, 썼네요. 이제 이렇게 해왔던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A major role이라 했죠. Take a role 하면 뭐다? 어떤 역할을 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뭐로서요? As a democratic leader가 되겠죠. 즉 민주적인 뭐라는 얘기겠죠. 그 지도자로서 그 주된 역할을 해왔던 라는 얘기겠죠. 근데 언제요? 뭐뭐 동안에 while underground. 여러분, 이건 일종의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은 분사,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은 분사구입니다. 여기서는 he was 라고 하는 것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죠? 여기서 he는 누구를 가르치죠? 얘를 가리키게 되겠죠. 그래서 그들이 이제 그가 이제, 이제 지하 땅 속에 있는 동안에 민주적인 지도자로서, 이건 자격이 as가 되겠죠. 민주적인 지도자로서 아주 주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담당해왔던 루이스는요. 가장 마지막 사람이었어요. 어떤 가장 마, 아, 가장 마지막 사람? To come up to the surface가 되겠죠. 자, 표면으로 올라온 가장 마지막 사람이 되었다. 마지막 가장 마지막 사람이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So the sixty-nine days during which uh, we tried to uh, we tried so hard were not useless가 되겠죠. 자, 여러분, 여기서는 좀 중요하죠. 요만큼 during which부터 so, uh, we tried so hard까지가 뭐다? 앞에 있는 the sixty-nine days를 수식해주는 수식절이 되겠죠. 여기서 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절이 있는 관계분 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있지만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었죠. From which에서 말씀드렸었죠. 이걸 그냥 한 덩어리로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육십구 일인데 어떤 육십구 일이다? We tried so hard. 우리가 열심히 노력했던 그 육십구 일이 라는 얘기가 되겠죠. Were not useless가 되겠죠. 그렇죠? 뭐 소용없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다는 얘기죠. 그만큼요. We wanted to live for our uh, our families and that was the uh, greatest thing 되겠죠. Uh, Urzua said to the Chi- uh, Chilean people after his rescue가 되겠죠. 이 사람이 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We wanted to live for our families. 우리 가족을 위해서 살고 싶었고 그리고 그런 그런 것이라는 얘기죠. 우리 가족을 위해 살아남아야겠다고 하는 바로 그것이 was the greatest thing 되겠죠. 가장 위대한 것이었다라고 이제 이 루이스라는 사람이 누구다? 칠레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다. 뭐 하고 나서요? After his rescue, 구조되고 나서. 이건 이런 식으로 의역을 해주고, 해줘야 되겠죠. 그의 구조 이후에라고 좀 딱딱하게 해석하기보다는 그가 구조되고 나서라는 얘기가 되겠죠. Then the rescuers and the rescued uh, begin sing the Chilean uh, Chilean national anthem with the thousands of joy, uh, joyous people who came to support the operation, celebrating the heroics and the humanity of all those involved. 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the rescuers 하면 이제 구조원, 구조대원들을 얘기를 하죠. 그리고 the rescued가 되겠죠. The rescued 하면 구조된 이라는 얘기가 구조된 사람들을 얘기가 되겠죠. 자, 이건 the 플러스 형용사가 되겠죠. The 플러스 형용사면 이러한 형용사한 사람들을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뭐뭐한 사람, 뭐뭐한 사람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구조한 사람들. 그래서 얘네들 자체가 여러분 뭐다? 이거 복수 복수 명사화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복수명사, the 플러스 형용사의 규칙을 가지고 수능에서, 실제 수능에서 수일치 문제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거 은근히들 많이들 틀렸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사실 중학교 때 배우는 이 문법입니다. 다시 말하면 뭐라는지요? 그만큼 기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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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중에 하나인 문법이라는 얘기입니다. 절대 모르시면 안 돼요, 이거는요. 이 자체가 복수명사입니다. 아시겠죠? 얘랑 얘랑 똑같은 겁니다. 다시 말하면 얘, 얘 the rescuers, rescuers 이건 이제 일반 명사지만은 요거는 이제 지금 얘 형용사로 표현한 중 케이스가 되겠죠. 근데 이제 어쨌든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다? 일반 명사화돼서 복수 명사화 되는 겁니다. 이러이러한 형용사적인 성질을 가진 사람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구조대원들과 구조 다 이제 그 구조된 사람들은요, began singing 되겠죠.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뭐를 뭘 부르기 시작했다? The Chilean National Anthem이 되겠죠. 그 칠레 국가를 부르기 시작했는데 뭘 어떤 느낌을 가지고 이제 누구와 같이 불렀다는 얘기가 되겠죠. With thousands of 수 수많은 이라는 얘기 되겠죠. Thousands of 그냥 수많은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Joyous people 많은 이제 기쁜 수많은 기뻐하는 수많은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그렇죠. 이 애국가를 불렀다, 이제 걔네들 이제 국가를 불렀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어떠한 기뻐한 사람들이냐면요, who came to support the operation이 되겠죠. 그 구조 작전을 이제 지원하러 온, 구조 작전을 응원하러 응원하, 응원하러 온 가지고 뭐냐, 이 수많은 이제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뭐란 얘기죠? 그 애국가 이제 그 내, 이제 칠레 국가를 불렀는데 뭐 하면서 그렇게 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Celebrating 축하하면서. 여기서 이제 자축하면서라고 보시는 게 낫겠죠. 자기네들이 이제 자기네들의 그 기쁜 일을 이제 스스로 막 잘했다 잘됐다 잘됐다 이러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자축하면서라고 해석하시는 게 좋겠죠. 자, 여기서 이제 분사구문은 요거는 이제 동시 동작의 분사구문이 되겠죠. 다시 말하면 이렇게 자기 이렇게 잘 된 거를 자축하면서 뭐란 얘기죠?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같이 뭐다 어우러져서 애국 그들의 이제 칠레 국가를 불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동시 동작이 됩니다. Celebrating the heroic, 영웅적인 그리고 human 영웅적이고 영웅 아, the, the heroic 그, 다시 말하면 그 영웅적인 행동 하면 되겠죠. 어, the humanity 하면 인류애란 얘기입니다. 무엇의 인류, 무엇의 영웅적인 아, 영웅적인 행동과 뭐냐 인류애다. Of all those who are involved 하면 되겠죠. 이것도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다고 보셔도 상관없고요. 이 뒤쪽에 있는 이 과거 분사가 앞에 있는 those, 사, 뭐만 사람들이 되겠죠. 그 사람들을 수식해주는 이제 과거 분사를 보시면 돼요. 관련된 사람들의 뭐라 거기 이제 뭐냐 관계자들의 뭐라 얘기죠. 인류애와 영웅적 행동을 이제 뭐냐 자축하면서 이제 모인 수많은 이제 이 작전을 뭐라는 얘기죠. 이 구조 작전을 이제 응원하러 온 수많은 이제 사람들과 함께 뭐라는 얘기죠. 칠레 국가를 불렀다, 부르기 시작을 했다. 누가요? 그 구조대원과 구조받은 사람들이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요, 이제 그 오과의 내용은 모두 마치도록 할 건데요. 뭐, 네, 이게 본문의 분량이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이제 공부하는 교과서니까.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공부하는 교과서 치고는 꽤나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오늘 특히 여러분 공부를 하셨던 것 중에서는 앞에 단락에서 말씀드렸던 요 수동태 부분이 있게 되겠죠. 이 능수동 구분하는 거, 이건 좀 여러분 중요하게 보셔야지만 되겠고요. 그리고 뒤쪽 부분에 어디 갔지? 아, 앞쪽 부분에 있었었네요. 여기 말씀드렸던 요 부분에서 요 부정사의 이제 결과적인 용법, 이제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서 이제 결과의 의미를 갖는, 이게 그렇게 자주 등장을 하는 뭐냐 이 표현 방식은 아닌데 반드시 여러분 알고는 있어야 되는 이제 이 부정사의 아, 용법 중에 하나니까, 이제 부사적 용법 중에 하나니까 반드시 여러분 요 부분 좀 꼼꼼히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러시면요, 오과의 강의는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죠.